공격을 준비하십시오.
화물이 이렇게 반가울 수가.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아이고. 게임 안 된 뭔 말이지? 팀버 갈게요.
진정한 자아는 형체가 없.
공격 시작까지 삼십 초.
시스템 이상 무. 전투기동 대기.
아, 한조 스킨 너무 무섭다.
전사의 가장 큰 무기는 인내.
플레이크까지, 플레이까지 맞.
오,
오.
이,
아,
화물을 공유하십시오.
아이고.
모이라 반피.
네.
방 안에 정크랫.
왼쪽에 저,
어, 아나님 케어 좀 하고 올게요.
라인 반피. 겐지 겐지 피반.
뒤에 벤, 디바 왔어요?
디바 필.
나이스.
정크 방 안에 있다.
겐지 이 층에 있어요.
모이라 필.
라인이 케어줘, 라인이 케어줘.
메르시 필.
모이라 컷.
메르시 필. 메르시 컷.
나이스. 오.
겐지 필. 겐지 필.
라인 재워놨어요.
파라 힐 되나요? 나이스. 겐지 필인데 저거.
어, 잠깐만. 으아.
겐지 컷.
나이스, 감사합니다. 뒤에 라인 있어? 폭탄 와요.
라인 딸피.
나!
아, 나 저, 터뜨려.
감사합니다요. 나이스, 파라님. 뒤에 정크.
التكرار يعلم الشطار.
다시 가야 되나?
다시
다 왔다.
괜찮아. 그 정도는 안 죽어.
겐지 컷.
화물을 계속 움직여야 해.
오, 나이스 파라님.
이제 괜찮을 거야.
아나가
메르시 반피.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저 뒤에 힐 좀 주시면
치료됐어.
겐지 필.
오, 나이스 자리야님.
라인 필, 라인, 라인 필. 자.
디바 재워놨어요, 이 층에.
오, 나이스.
아, 라인 돌진 못 박았다.
괜찮아요. 먹으러 가요.
누가 일어나. 그거 꼈어.
그럴 수 있어.
저번에.
그런 날도 있는 거지 뭐.
넌 내가 지킨다.
박을 때 깬 거 같은데.
나이스.
절름발이 컷.
하나 나오고 방금 죽었.
얼른말이.
뭐야?
겐지 반피.
맥크리 의문사 개질이고
겐지 반피.
얘는 나한테 맡겨.
이 겐지 궁 안 썼죠?
처음에 썼어, 처음에.
정크 있어.
절름발이 필, 절름발이. 도망간다, 이 새끼.
이거 공 빨리빨리 쓰시면
절름발이 컷.
괜찮아.
나이스.
그 정도는 안 죽어.
겐지 반피.
이거 라인 방벽만 내리게 해주면 잡을 수 있는.
라인 방벽만 내리게 해달래요.
넌 강해졌다.
라인이 뽕.
돌격해!
아, 메르시 못 잡았다.
오, 뒤에서 라인 살았어요. 저도 발키리 킬게요.
라인 재워놨어요.
적들이 다시 교전을 시작한다.
맥크리 피반이다.
아, 아, 치면 없는데.
어, 나본다, 저.
겐지 딸피, 겐지 딸피.
서로 주고 있어. 뒤에 라인, 뒤에 라인. 아니, 아니, 뒤에 라인 있어.
아, 겐지 빨대 꼽고 라인 빼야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노병은 쉽게 죽지 않아.
다시 가요, 다시.
오.
다시 교전에 돌입해.
쟤네 원일이라서 메르시만 커트하면.
어, 그러네요. 상대 맥크리 곧 궁화요.
이게 도움이 될 거야.
아, 정글에 개피.
누가 저 화물 좀 옮기지 그래.
아이고, 파라님.
하나님.
여기 동굴 쪽으로 가볼게요. 아, 동굴로 가면 안 돼.
아,
나 정크와 있었어요.
이제 괜찮을 거야.
우리 글로 가면 안 돼.
아, 죄송합니다.
아이고, 자리야도 죽었다. 얘네 정크
고통이 밀려
하나님 조심, 정크.
이거 윈디에서 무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냥.
바로 앞에 잡고.
우리 방벽 뒤에서 뒤를 넣을 게 없어서.
필요했다.
오케이, 업샷.
아, 자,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잠깐만, 탱커팀 케어 한 번만 할게요.
라인보다
맥크리 저 혼자 있는데.
어디요? 오른쪽?
어. 우리가 물, 물러갈 게 없어.
아나님 혼자 글로 가면
어.
아, 겐지 좀 봐주면 안 돼, 누가? 진짜 너무 크게.
저 뒤로 돌게요, 그냥.
치료제
어.
넌
이거 윈디에서 무는 게 나, 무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애들 다 따로따로 있어서.
나이스.
영웅은 죽지 않아. 영웅은 죽지 않아.
고마워.
왼쪽에 맥크리 있어.
좋았다, 좋았다.
아나님 뒤에 맥크리. 아나님 뒤에 맥크리.
넌 내가 지킨다. 화물
뒤통수에 맥크리. 나이스, 감사합니다. 뒤에 디바 있나 보다. 뒤에 디바는 어디 갔지? 상대도 파라 나왔어요.
겐지 튕겨내기 빠지고.
이봐, 제가 잘랐고. 저 물렸어요, 저 물렸어요.
뒤는 나한테 맡겨.
아, 잠깐만, 파라님 말하고 주지.
메르시 필.
겐지 컷.
나이스. 아, 나 뭐 한 거냐. 죄송합니다.
모두 공격!
괜찮아요. 맥크리만 정리해, 맥크리.
다시 교전에 돌입해.
어, 왜, 왜, 얘는 날 물러.
한조님, 나오면, 내려오면 돼요.
괜찮아요? 잡을 수 있어요.
정말? 나이스.
네. 왜 자꾸 와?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아, 뭐야, 이거.
아,
겐지 피반.
이거 방벽 잠깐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 살리고.
이제 괜찮을 거야.
정크래, 정크래. 아,
어.
오른쪽 위에 정크 있었다.
나 복수해줄게.
맥크리 자꾸 자리 잡네.
괜찮아.
뭐야? 어, 석양, 바람, 면상 석양. 아리아니, 그 뒤에.
네, 아나님은 죽었다. 발키리온. 네, 한조님이랑 라인이 지금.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
저기 디바 있어. 어, 겐지, 겐지.
다시 교전에 돌입해.
나, 나 필, 나 필.
겐지 필인데, 아.
네네네. 케어.
자리야랑 나랑 같이 가야겠네.
디바 재워놨어요, 이 층에. 윈스턴 힐 밴.
윈스 개피, 윈스 힐 밴, 윈스 힐 밴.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우리 팀 너무 피 관리 안 돼서 그거 썼어?
아나 컷.
라인님 뽕 줄게요.
아, 석양.
석양필. 나이스.
제발, 제발. 이거 우리 탱, 탱커가
저 화물 붙으면서.
그 정도로다. 날 쫓아낼 수 없어.
자리야, 저랑.
몸 좀만 사리면서.
자리야, 팡이다.
넌 내가 지킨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오케이.
나이스. 화물.
아, 아, 잠깐만.
못 봤나?
나 뭐야, 나 붙었는데? 아, 틀에.
아. 밀었네요.
개피, 다 개피.
변경.
튕겨내기랑 다 나한테 썼는데 왜 죽었어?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와, 무슨 맛인지 나 치.
이 새끼 장이야?
<clears throat> 또 하면 나갔다.
이, 요즘 오늘 서버 좀 불안정해서, 아, 다시 왔다.
그러게.
진정한 자아의 형체가 없다.
이거 정크가 근데 계속 나올 것 같아요.
늘 그랬듯이.
그 제가 저랑
적의 공격까지 삼십 초.
그, 저거 하면 탈출되지 않아요?
그거 삼십 초만이었나? 일 분이었나 만에 들어오면 괜찮을걸요?
이거 정, 점검하고 나면 게임 안 돼요?
될걸요?
점검하는 도중에 안 될걸요? 제가, 제가 알기로. 원래 다 그러지 않나?
도중에 접속은 잘 모르겠는데 계속 게임하고 있는 사람은 될걸요?
다섯 시에 하잖아요. 그쵸?
음, 다섯 시에 한다고 아까 봤어요.
그 점검 중에 게임은 계속 된다는 거죠.
네, 될 거예요.
알기, 제가 알기로는 될 거예요.
화물을 저지하십시오.
들, 안 들어간 사람이 들어가려면 안 되는
위도우 있는 건가요?
유동이 있어요. 자리야.
그림자를 들여다보시.
겐지 부좋아.
어, 나,
맥크리 힐 한 번만.
왜 이렇게 아프냐?
구마님, 음소거야.
정크 부좋아. 디바 부좋아.
겐지 피해, 겐지 피해. 아.
영웅은 죽지 않아요.
뒤에, 위에 올라왔어요, 겐지? 조심.
정크 주소 밑에.
겐지 필. 아,
램님 케어 중.
어.
아직 당신이 필요합니다. 제가
내가 돌아온
아이고, 잘, 괜히 썼다.
와,
뒤로 빠져 있을게. 상대 화물 안 밀거든요? 이거 모여서 다 같이 갑시다.
자만은 조잡한 방패.
메르시 개피인데, 나이스.
정크 반피야.
나이스.
위도 위치 몰라요.
아.
자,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오른쪽에 정크랫.
어둠이 내리
나이스 정크.
아, 뭐야. 나 왜 죽는 거야?
정크에 터졌다.
패시브에 뒤졌네.
모두 함께 싸웁시다.
저기 메르시 궁 뺐다. 게이드.
자리야, 자리야, 자리야 빠져요.
아, 겐지.
아, 이 새끼 뭐야, 이거.
내가 위도 잡아줄게.
궁극기가 준비되었소.
뒤에 겐지, 뒤에 겐지, 뒤에 겐지. 아, 이 새끼 이런 거. 우리 다 나가 있으면 어떡해. 뒤에, 뒤에 게, 겐지랑 메르시 같이 있어요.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발길 썼어요.
영웅은 죽지 않아요.
아,
아,
여기 겐지가 좀 한다.
정면 이 층에 위도우.
조심, 조심.
또 개피 컷.
윈스턴이 너무 나가, 어, 나이스 궁.
저 올라와요.
자만은 조잡한 방패라.
네, 케어 중.
아, 나 에임 불안하네. 미치겠네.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이게 뭐예요?
아, 위도우.
자리아님 살릴게.
아,
이것도 너프의 도.
일이 잠깐 틀어졌을 뿐.
아,
저 위도우랑 지금 열일하고 있어요. 아, 씨.
이거 삼 탱 하는 게 낫겠다, 그냥.
아무리 경유지
제가 탱할까요?
그래요?
저
그럼 위도우 말고 디바 될까요?
아, 아, 저 바꿀, 저 바, 바꿀라 했는데.
마음을 여시오.
디바
정크 견제할 게 조금 필요할 것 같아요.
겐지 부조화.
삼탱, 삼탱 합시다. 이거 삼탱 하면 위도우 궁 썼거든요.
야타 부좋아. 디바 부좋아.
저거 저랑 윈스님이랑 같이 들어가야 돼요. 알겠죠?
이건 좋지 않네요.
초월, 초월.
와, 나이스 원. 야, 참.
아,
아, 정말 정까지 안 쳤어.
아, 정크가 뒤에서 오네.
합의. 근데 이거 이막, 이것 점에서 상대 많이 없어요?
같이 나가야겠네.
응. 모여서 나갑시다.
이거 저 겐지만 견제하면 겐지가 메르시 꺾고 계속 오니까 안 죽어.
반복이야말로 완벽에 이르는 길이.
나이스.
나이스.
네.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메르시 보고 있어, 메르시 보고 있어, 지금.
정크 저희 쪽 뒤에 있어요. 이 층에.
찾았다, 찾았다.
저기에
뒤에서 정크 조심.
일이 잠깐 틀어졌을
같이 봐요.
나 저기 안 보여. 맥크리님 좀 뒤로 나오는 게 나을 거야.
응.
우리 정크한테 너무 어그로 끌린 것 같은데.
눈동자를 들여다보시오.
아, 이거 화물에 아무도 없어. 우리 탱커 아재. 탱, 저...
탱커님들이 정크 보러 <laughs> 두 분이 같이 가셨어.
윈스턴님 케어 필요해.
아, 죄송합니다. 미안, 미안. 아, 리퍼한테 물렸어.
리퍼 필, 리퍼 필, 리퍼 필.
아,
아, 여기 겐지. 나 힐 좀.
리퍼 컷.
감사합니다. 맥크리님. 와, 진짜.
뒤에 겐지 또 온다.
아, 이 미친 정크 진짜.
정크 필이야. 뒤에 있다.
고통은 훌륭한 스승이라오.
안 들어.
어,
겐지 피반.
겐지 개피, 겐지 개피. 윈스턴, 윈스턴. 저 힐 좀요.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이거 나도 쓸 거야.
수마님 그냥 안아 안 될까?
오케이, 우린 메르시 잘랐다.
나가? 잘리면?
리퍼 컷.
눈동자로 들어가시오.
초월, 초월 뺐다.
아, 밀리나?
근데 왜 쟤네 화물 안 붙었지?
평온을 받아들이시오.
이제 미네.
야타님 초월 몇?
끝까지 해내야만
아, 에반데?
비빌, 비빌 수 있어요, 비빌 수?
할 거야.
안돼, 못 비벼.
아, 못 비볐네.
어, 중력 패턴 준비됐대요.
이거 그냥 뭉쳐있으면서 뒤에 오는 겐지나 리퍼만 조심하면 될 것 같은데.
네.
아, 제 젠야타 너무 잘한다.
겐지 부조화.
리 리퍼. 여기 있다. 리퍼 빠졌어요, 지금 망령.
너무 어그로 걸려서 다 가면 안 돼요.
리퍼 왼쪽.
정컷.
디바 부조화.
리퍼 여기, 리퍼 여기, 리퍼 여기. 아, 지 리퍼, 지 리퍼. 제발.
리퍼 망령 빠지고.
확인.
아, 여기서
저 케어 좀, 케어 좀.
리퍼 뒤, 리퍼 뒤. 리퍼 순간이동.
겐지 컷.
나이스.
아, 초월 빠지고.
훌륭한
안 되는데, 막?
이것도 너프해 보시지.
아니? 봐라. 아, 겐지가 너무 잘한다, 쟤.
제가 여러분을 지키겠어요. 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
뒤에 리퍼, 뒤에 리퍼.
죽을까봐 초월 그냥 썼어.
어, 잘했어. 마지막이야, 거의.
리퍼, 리퍼 봐야 돼.
리퍼 컷.
리퍼 나이스 컷.
됐어.
야타 나이스. 디바 들어와요? 디바, 어,
메시카.
겐지 잡아, 겐지 잡아. 왜 눈앞에 겐지 안 잡아?
어.
하지만 소화기는 필요 없어.
뭐다. 아!
하나님 살릴게.
트레 부조화, 트레 부조화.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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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트레만.
역행, 역행.
정면 메르시 들어와요?
메르시 컷.
나이스. 와, 오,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좋아요.
아, 뚫렸다.